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 rank만을 따로 떼어 의미를 자세히 좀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 보시죠. A major ranks above a captain in the army. Major, 소령이란 계급이죠. 소령은 육군에서 대위 위에 있는 계급이다. 이럴 때 rank above 이렇게 표현하네요. 물론 아래면 rank below 이렇게 표현되겠죠. twenty twenty-three will rank as one of the most difficult years for Korea. 이천이십삼 년은 한국에 있어서 가장 어려운 해 중에 하나로 올라올 것이다. rank라는 게 이때 순위가 매겨진다라고 하면 가장 어려운 해 언제, 그 다음에 언제, 언제 이런 식으로 순위가 매겨지는데 가장 어려운 해 중에 하나로 랭킹이 올라갈 것이다. 그냥 동사로 이렇게 쓰게 되죠. We rank tenth among Korean universities based on the number of graduates. 우리는 십 위에 등재됐다, 올라갔다 이거죠. 순위가 십이다. 그런데 뭐에 기초해서 보니까, 졸업자의 수에 기초해서 보니까 한국 대학 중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상위 십 위에 속한다. 이렇게 의미가 전달될 수 있죠. 졸업자 기준이다. 이렇게 되죠. Historians rank the president. 역사가들은 대통령의 등위를 매겼다, 순위를 매겼다. 이럴 때 가장 최악으로부터 가장 최상까지 from worst to best 혹은 from worst to greatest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나올 수가 있겠죠. 좌우간 누구의 순위를 매기다 할 때 rank 한 다음에 누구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S N U came in at number one hundred, slipping in the rankings as it used to be eighty in twenty twenty. S N U 대학교 이름이죠. 상황에 따라선 여러 가지 약자의 의미가 될 수 있지만 Seoul National University인데요. 서울대학교는 숫자 백에 딱 왔다. 직역이죠. 즉 백 위에 등재됐다. 그럼 여기다 rank 쓰면 되잖아요. 그런데 slipping in the rankings, 이 뒤에 rank라는 표현에 약간 변형된 의미긴 하지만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come in at 이렇게 간 거죠. 그럼 랭킹에서 미끄러진다 이거죠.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 팔십 위이곤 했는데 지금은 백이다. 이십이 떨어졌다는 얘기인데요. 어떠한 내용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대학교 순위일 것 같아요. 그러면 이때 ranking, 우리 익숙한 표현이죠. 랭킹에서 그러면 in the rankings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A captain is the rank between a major and a lieutenant. 이번에 rank는 명사로 처리했습니다. 첫 문장에서 rank는 동사였는데요. 이번엔 명사입니다. 그래서 대위란 lieutenant가 소위, 중위. 미군에서는 first lieutenant 그럼 중위, second lieutenant 그러면 소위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두 계급을 그냥 합쳐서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lieutenant와 그 다음에 major, 소령이죠. 소령 사이의 계급이다.
I joined the ranks of the famous people. 나는 유명한 사람들의 계급에 합류했다. 이게 뭐죠? 이럴 때 rank라는 건 계급이 아니라 그리고 ranks, s가 붙죠. 그러면 그들 중에 하나가 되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I became one of the famous people입니다. 그런데 ranks 해서 join the ranks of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죠. 누구 중에 하나가 되었다. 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Rank and file employees are the backbone of most companies. Rank and file 직원들은 대부분 회사의 등뼈다. 등뼈란 느낌 아시겠죠? 등뼈가 있어야 사람이 서기도 하고 앉기도 하고 눕기도 하는데 기본이 된다, 근간이 된다 이런 내용이죠. 그렇죠. 그럼 rank and file employee, 그냥 한 표현으로 rank and file입니다. 임원이라든가 장교라든가 이런 사람이 아니라 그냥 일반 직원들입니다. 낮은 직원들이죠. 따라서 이들이 회사의 근간이다. Rank and file staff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직원 관련된 표현 가능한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rank만을 따로 떼어 여러 표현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대부분 다 비슷하죠? 네. 큰 혼란 상황은 발생하지 않겠지만 그래도 확실히 다져보자 라는 개념에서 오늘 내용을 준비했고요. 우리 다음 시간엔 클래스를 다루겠습니다. 여러 가지 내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클래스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